한 주의 주요 환경 소식을 빠뜨리지 않도록 간단하게 두 문장으로 전하는 이이뉴스입니다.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 제구 대 사장에 신창현 전 국회의원이 취임했습니다. 신창현 사장은 경기도 의왕시장, 청와대 환경비서관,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 위원장, 제이십 대 국회의원을 지냈으며 임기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까지 삼 년입니다. 환경보전협회 제십삼 대 상근부회장에 김혜애 전 대통령 비서실 기후환경비서관이 취임했습니다. 김혜애 신임 상근부회장은 이천오십 탄소중립 실현 기여를 위한 환경교육 및 환경기술 지원, 생태 보전 영역 등의 분야에 정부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는 기관으로 기능과 역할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물 전문 자료 및 중요 기록물 디지털화 사업을 전면 디지털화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달부터는 후속 용역 사업을 통해 십이월까지 백칠십만 면에 달하는 자료 사천오백여 건을 디지털로 전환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시티에 이천이십일 부산 에코델타시티 청년 작가정원 공모를 진행합니다. 공모 접수는 구월 삼일까지 청년 작가정원 공모전 홈페이지로 접수하면 되며 문의는 부산 에코델타시티 청년 작가 정원 공모 운영 사무국으로 하면 됩니다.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은 환경성적표지 인증의 신청 접수부터 인증서 발급까지 모든 절차를 팔월 이일부터 전면 전자화했습니다. 온라인으로 발급되는 인증서에는 진본 확인을 위한 위변조 방지 기능을 갖췄습니다. 환경부는 풍력발전 사업에 대한 환경성 검토 협의를 환경부로 일원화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환경영향평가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팔월 십일부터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시행령 개정안에는 환경영향평가의 주민의결 수렴 결과 및 반영 여부에 대한 공개 시기를 전략환경영향평가 및 환경영향평가서 협의 요청 이전으로 앞당긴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실행 정보를 담은 탄소중립 생활 실천 안내서를 팔월 오일 발간했습니다. 이번 안내서는 국내외 사례 조사 결과를 토대로 지난 삼월 국민생각함을 통해 실시한 생활 속 온실가스 줄이기 실천 설문조사 결과와 전문가 자문 등을 토대로 개발됐습니다.
환경부는 지난해 팔월에 발생한 댐 하류 수해 원인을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댐 하류 수해의 원인은 집중호우, 댐 운영관리 및 관련 제도 미흡, 댐 하천 연계 홍수관리 미비, 하천의 예방투자 및 정비 부족 등 복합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